들어가냐? <laughs> 무덤 속에 들어간 거야? <laughs> 일어나, 움직여야 돼. 예. 삼십 초 안에 회복해. 이제 나가. 자, 자, 카운터. 카운터 간다. 카운터. 이렇게 카운터. 카운터. 앞으로 간다. 카운터. 원투, 원투. 원투, 원투. 카운터. 자, 자, 자. 앞으로 간다. 들어와. 카운터. 자, 자. 카운터. 원투. 원투. 원투 카운터. 원투 카운터. 카운터. 원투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레프트. 카운터 레프트. 카운터 레프트. 카운터. 앞발에 카운터. 카운터. 세브 카운터. 세브 카운터. 세브 카운터. 카운터. 앞발 가다. 빡빡빡 카운터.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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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앞발 가다. 빡빡 카운터. 원투 해. 가드 하고, 가드 하고. 더블. 자, 해. 자, 해. 가드 하고. 가드 해. 자, 자, 카운터. 원투, 원투. 앞에 가자. 빡빡빡 카운터. 셋째 카운터. 원투 스파. 원투 스파 카운터. 카운터 레프트. 크게. 크게 돌려. 카운터 레프트 가자. 앞에 가자. 카운터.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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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앞에 가자. 카운터. 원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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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투, 원투. 카운터로 가자. 앞에 가서 빨리. 양아파, 양아파야. 야, 좋아. 빨리, 빨리. 빨리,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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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 카운터. 잽 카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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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카운터. 원투, 원투. 카운터 가자. 야, 좋아, 좋아. 양아파, 양아파야. 카운터. 하나, 둘, 보디, 하. 카운터, 파. 와. 자, 저기 어디야, 수. 빵, 해, 수. 빵, 허. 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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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헤. 머리 U자. 머리 U자 그려. 머리 U자 그려. 정확히 때려. 정확히 받아. 그렇지. 그렇지. 카운터. 두 번. 해. 빵. 빵. 연결해. 빨리, 빨리, 빨리. 악으로, 악으로, 악으로. 벽으로. 좋아, 정력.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좋아, 좋아. 야, 좋아. 두 번, 해. 빵, 빵. 잘했어.
어! 어!
잘했어.
이거 뭐
무덤 속에 들어가냐? <laughs> 무덤 속에 들어간 거야? <laughs> 일어나, 움직여야 돼.
예.
삼십 초 안에 회복해. 이제 나가.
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삼십 초. 자, 죽어도 좋아. 자, 죽어도 좋아. 보내. 마지막 삼 초. 자, 얼마 안 남았다. 이제 몇 초 안 남았을 거야. 빨리 십 초 정도 남았을 거야. 빨리 쳐. 자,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다 돼간다. 다 돼간다. 다 돼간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스톱.